행복한 마을의 기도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셔서 인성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신앙인성 캠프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섬기고 마칠 수 있었습니다. 만나게 해주신 그 귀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복음과 사랑의 귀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이천이십육 년 겨울 사역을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이박 삼일로 피케이 캠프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으로 요시야의 예배라는 주제로 캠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같이 함께 캠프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캠프를 준비하며 기도합니다. 예비하신 캠퍼들과 캠프를 섬겨갈 동역자들에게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는 피케이 캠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목회자, 선교사 자녀들이 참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필요한 곳에 필요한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 가정에 캠프에 대한 홍보가 아버지 하나님 잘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 진행에 필요한 모든 상황과 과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에 필요한 모든 경비와 재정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채워주시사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로 인도함을 받은 캠프였음을 고백하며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스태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 선교의 사명으로 한마음 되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작은 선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 모임을 통해 교육과 훈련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준비 과정 하나하나에 세밀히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만나게 해주신 귀한 영혼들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과 후회함이 없도록 주님 준비되는 모든 스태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위나 환경에 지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영혼을 사랑하는 그 진실함과 진지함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스태프들의 열정과 마음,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 공격과 미혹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 마음과 생각, 모든 상황과 형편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캠프에 참여하는 캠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비하신 모든 피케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캠프 안에서 복음과 사랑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지쳐있는 피케이들에게 격려와 힘이 되는 캠프, 변화와 성장이 일어나는 캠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더욱 깊어지는 시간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 명 한 명 되기를 기도합니다. 집중 주제 요시야의 예배를 통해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연습하며 날마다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일월 오일 첫째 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교회 수양관으로 오는 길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고 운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피곤하지 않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캐빈 타임과 아이스 브레이크를 통해 어색했던 학생들의 피케이들의 마음이 풀어지고 함께할 친구들과 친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제 활동을 통해 캠프의 주제를 더 깊이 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프로그램 속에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둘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이 담긴 선물을 서로 교환할 것입니다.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응원하는 시간과 아버지 하나님 귀한 축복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째 날 저녁 집회 안에서 구경꾼처럼 지켜보는 예배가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열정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첫째 날 예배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캐빈 나눔으로 하루의 일정을 마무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친구들과 귀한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긴장했던 첫날의 피로를 풀어주시고 편안한 쉼과 회복의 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일월 육일 둘째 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밤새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하루, 행복한 하루로 시작되는 캠프 둘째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먹습니다. 모닝 바이블로 영의 건강도 챙기는 거룩한 습관을 의식하고 기억하며 훈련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찬양의 시간 시간마다 마음껏 찬양하는 기쁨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을 향한 강렬한 열정을, 열망을 마음껏 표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힐링 데이트 시간이 있습니다. 서로를 격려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하오니 생각과 마음을 나누며 위로하고 응원하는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 액티비티를 통해 더 많은 웃음과 즐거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캠프에 참여한 모두가 협력과 공감의 즐거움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날 저녁 집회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살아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는 예배와 기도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일월 칠일 셋째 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캠프에서 배우고 깨달은 은혜들을 정리하고 다짐하는 셋째 날 되기를 기도하오니 육의 양식을 먹는 것처럼 영의 양식도 날마다 갈급하게 하여 주사 거룩한 습관이 가정과 일상에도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눔의 시간을 통해 캠프에서의 은혜를 되돌아봅니다. 일시적인 감정과 즐거운 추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주신 은혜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며 일상의 삶 속에 적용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집으로 돌아가는 그 발걸음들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정에서도 캠프의 은혜가 성이 나눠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캠프를 섬긴 모든 동역자들과 중보자들, 후원자들에게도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칭찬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캠프 이후를 위해 기도합니다. 피케이 캠프는 끝나도 하나님과의 은혜를 이어가는 믿음의 캠프는 가정과 교회, 학교에서도 계속해서 이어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 루틴, 거룩한 일상이 이들의 삶 속에 다시 시작되고 일상의 예배를 날마다 이어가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케이 캠프가 목회와 선교의 현장을 지켜가는 모든 목회자, 선교사 가정을 돕고 섬기는 사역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피케이 캠프를 위한 중보자들과 후원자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셔서 재정적인 어려움, 장소의 어려움 없이 계속해서 이 사역이 이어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피케이들과 엠케이들을 응원하고 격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으로 행복한 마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행복한 마을에 주신 다음 세대 선교의 열정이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홀리 루틴, 거룩한 일상으로 행복한 마을의 모든 동역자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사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하는 행복한 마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을 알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음 세대 선교의 중보자와 동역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본질을 돌아보고 사명을 붙들고 가난한 예배자들로 겸손히 충성해가는 영적 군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육 년 정기후원 삼백구 자의 후원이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부르신 선교의 사명을 중보하고 지원하는 교회들과 후원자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선교 사역을 확장해갈 행복한 마을의 캠프장과 다음 세대 청년 동역자들을 세워가는 학서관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동역자들과 함께 피케이 캠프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만나게 하시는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이들의 기업이 되시는 크신 은혜를 깨달아 이제는 그들의 스스로의 신앙의 고백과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 가운데 하나님 크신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모든 동역자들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